자, 오늘은 속도와 가속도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가 이제 지금 미분을 거의 다 배웠는데요. 미분이라는 게, 자, y는 fx가 있을 때, 이 위에 있는 점, f'(a를 구해라 그러면, 이게 말뜻이, limit h를 0으로 보냈을 때, 뭐 h분의 fa 플러스 h 빼기 fa. 아니면 이렇게 되죠. X를 a로 보냈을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fa 이렇게 되죠. 근데 지금 이게 h가 뭐냐면 a 플러스 h에서 a를 뺀 거라고 보면 되니까 이게 지금 x 증가량이죠. X 증가량. 자, 요거는 y 증가량. 마찬가지죠. 이것도 x 증가량, y 증가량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뭐냐면은 우리가 미분계수로 배울 때 일단은 뭐를 정의하냐면 평균 변화율을 정의하죠. 평균 변화율을 정의한 다음에 limit로 인해서 평균 변화율이 내가 관심을 갖고자 하는 지점으로 점점점 구간을 좁혀갔을 때 그때의 목표를 우리는 f'a라 부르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보는 거야. X는 a에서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었잖아요. F'a 같은 말이야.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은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 그래서 순간 변화율. 왜냐면 평균 변화율이었던 게 이 지점에서의 변화율로 바뀌어서 해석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죠. 자, 요거를 <clears throat> 우리가 a라는 지점이 아니고 미분계수가 아니라 이제 도함수로 정의했잖아요. 도함수. F'x는 뭐냐면 내가 관찰하고자 하는 지점을 아직 결정하지 않은 거고요. 자, 요거를 우리가 바꿔서 쓰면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요게 뭐냐면은 요렇게 쓰면 x 증가량이고 요렇게 쓰면 y 증가량인데 d가 붙은 게 뭐냐? 조밀하다는 뜻이에요. 조밀하다. 간격이 점점 좁혀졌다는 거야. 즉 이거를 해석하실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Dx가 뭐냐면은 x 변화량이 x 증가량이긴 한데 그 x 증가량 구간이 점점 좀 좁아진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Y 증가량에서 구간이 점점 좁아진 거지. 자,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쓰기도 하죠. 그 y가 fx면 이렇게 쓰기도 하죠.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기로 약속을 하냐면 x 값이 변할 때, 그러니까 이게 이거잖아. Dy dx가 값이 크면 x 값이 변할 때 y가 많이 변화하는 거고, dy dx가 값이 뭐 양수인데 작으면 x가 변화할 때 y는 뭐 조금만 변화하려고 하는 거고, 만약에 뭐 이게 dy dx가 0이면 x가 증가를 해도 y는 아예 증가 자체를 안 한다는 얘기고, 즉 얘를 이제 한국말로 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X에 대한 y의 변화율 이라고 해석할 수 있거든. 즉 우리가 f'x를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속도를 배울 건데, 속도는 종류가 평균 속도가 있고, 평균 속도가 있고 순간 속도가 있어요. 이 평균 속도가 뭐냐면은 걸린 시간분의 위치의 변화량인 변위. 즉 이게 좀 이런 느낌이야. 걸린 시간이라는 게 시간의 변화량, 변위라는 건 위치의 변화량. 이거랑 같은 거야. 즉 위에서 얘기했던 요거랑 같은 거죠. 요거. 그러니까 limit가 빠진 거. 평균 변화율이랑 같은 거야 이게. 평균 변화율. 순간속도는 뭐냐면 내가 관찰하고자 하는 지점에서의 이제 스피드를 보겠다는 건데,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시간에 대한 내가 관찰하고자 하는 시간, 언제인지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어. 이 시간에 대한 위치가 빨리 변화하려고 하는지 천천히 변화하려고 하는지를 관찰하는 거라고요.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을 우리가 순간속도라 불러요. 그럼 순간속도를 구하라고 한다면, 자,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 아까 어디서 언급했냐면 여기서 언급했죠? X에 대한 Y의 변화율. 그러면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은 이거지. 자, 시간을 t라고 두고요. 위치를 st라고 둘게요. st. X에 대한 y 변화율을 뭐라고 했어요? 얘라 불렀는데 얘는 뭐야? Y는 fx가 있을 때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한 거였잖아요. 즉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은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냐면 y는 st라는 함수가 있는 거야. 요게 시간이고 t가 시간이고 요게 위치인 거지. 그랬을 때 순간속도는 어떻게 된다? s'т. 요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우린 뭘 할 수 있다? 시간이 변화할 때 위치가 얼만큼 변화하려고 하는지 그 변화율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즉 얘를 우리가 뭐라 불러요? 얘를 순간속도라 불러요.
그리고 순간속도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순간이라는 말은 생략하고 그냥 속도로 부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부르고요. 얘를 다른 표현으로 S'T를 VT라고 많이 부릅니다. VT. 일반적으로 VT라고 많이 불러요. 자, 그렇고 이제 VT를 알았으면 속도랑 이제 속력의 차이점을 좀 알아야 되는데, 속도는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이게 시간에 따른 위치가 양의 방향으로 증가를 하는지 음의 방향으로 증가를 하는지까지 표현할 수 있는 게 바로 속도고요. 순간속도. 자, 여기서 말하는 속력, 순간속력은 뭐냐면요. 앞으로 가는지 뒤로 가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 그냥 얼마만큼 변화가 있었는지만 중요한 거야. 방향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속력을 정의하기를 어떻게 정의하냐면요. 예, 속도의 절대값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순간 속도가 2가 나왔어. 그럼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이 플러스이니까 앞으로 이만큼 움직이려고 하는 건데, 만약 마이너스 2가 나왔으면 뒤로 이만큼 움직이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앞으로 움직이려고 하나 뒤로 움직이려고 하나 속력의 관점에서는 그게 방향성을, 그 방향은 관심이 없다고, 속력은. 그래서 2가 나오든 마이너스 2가 나오든 속력은 무조건 뭐라 하는 거예요? 그냥 2다 이렇게 하는 거야. 즉 이거 절대값이에요, 여러분. 절대값. 자, 그래서 순간 속력의 정의는, 순간을 생략했습니다. 예, 순간 속력의 정의는 뭐다? 순간 속도에 절대값 붙인 거를 우리가 순간 속력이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순간은 생략해서 속력이라고 부릅니다. 속력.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 순간 속력, 순간 속도야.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이번엔 시간에 대한 속도의 변화율을 볼 건데, 우리가 이거를 다른 말로 뭐라 부르냐면 가속도라 부르거든요. 이것도 정의야, 정의. 자, 얘도 뭐겠어요, 그러면? 얘를 또 t라고 하고, 뭐 속도는 vt잖아요. 그럼 가속도는 뭐다? 이걸 v''t라고 쓸 수가 있겠지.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구조를 좀 알려드리면, 시간에 대한 위치함수가 있어. 시간에 대한 위치함수가 있어. 이거를 st를 t에 대해 미분해. 이 말 뜻은 위치함수를 시간에 대해 미분한다는 소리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s't라고 부르는데 얘가 뭐다? 얘를 우리가 vt라 한다. 그리고 얘를 우리가 뭐라 부른다고요? 순간속도라 부르고, 다른 말로 일반적으로 v를 많이 갖다 써서 vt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서는 vt를 절대값을 붙이면 우리가 이걸 뭐라 부른다? 순간속도라 부르고요. 아, 쏘리, 미안해. 말이 헛나왔어. VT가 순간속도고요. 절대값을 붙이면 우리가 순간 속력이라 부르고요. 예, 순간은 보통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속력은 부호가 없다는 거를 꼭 인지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t가 있고 vt가 있어. 시간에 대한 속도 함수가 정의가 되어 있는 건데 이 vt 함수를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지. 그럼 이거 v't라고 부를 수가 있고 우리가 이거를 가속도라 부르고요. 쓸 때 보통 a라고 많이 써요. A, at라고 부르죠. 얘가 가속도예요. 가속도. 얘가 속도. 여기는 순간이 생략이 돼 있다. 순간 속도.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좀 위에 하나만 더 할까요? 아까 평균 속도 얘기했었죠? 예, 평균 속도. 제가 뒤에 가면 적분 가면 자세히 알아야 돼갖고, 평균 속도는 걸린 시간 분의 변위. 이 변위라는 건 위치의 변화량인데 얘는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 빼준 거를 변위라 불러요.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앞으로 전진했어. 뭐 수직선이 있는데 여기 0이 있고 뭐 3이 있어. 내가 처음에 여기 있었고 나중에 여기 도달했어. 그러면 원래 여기 있었는데 나중에 여기 도착했다며. 그러면 변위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3에서 0을 빼줘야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처음에 내가 여기 0에 있었고 나중에 마이너스 3에 도착했어. 그러면은 이렇게 갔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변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를 빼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3에서 0을 빼주는 거지. 우리가 이걸 변위라 불러요. 그리고 이제 처음 얘기하는 건데 평균 속력이라는 것도 있어요. 예, 평균 속력. 평균 속력은 걸린 시간 분의 실제 움직인 거리예요. 예, 실제 움직인 거리. 변위랑 실제 움직인 거리는 다른 게, 아까 들었던 예시로 보면 만약 처음에 0이었어. 처음에 0. 처음에 0이었으면은 내가 나중에 3에 도착했어. 그럼 변위는 그냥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 빼면 된다 그랬잖아요. 실제 움직인 거리는 이거 중간 과정 다 봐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0이었고 나중에 3이었다? 근데 얘가 가는 길이 이렇게만 간 게 아니라 뭐 이렇게 간 거야. 뭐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가고 한 거야. 왔다 갔다 한 거야. 그래서 처음에 0이었고 나중에 3이 된 거야. 그 변위 입장에서는 처음엔 0이었고 나중에 3이 됐으니까 3 빼기 0 하는 게 맞거든. 3 빼기 0 이렇게 하는 게 맞거든. 근데 실제 움직인 거리 구하라고 하면은 이만큼 3 움직였죠? 이만큼 6 움직였죠? 실제 움직인 거리는 일단 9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평균 속도랑 평균 속력도 완전히 다르다는 말. 이거는 사실 요 파트에 살 얘기는 아닌데 뒤에 어차피 적분이 나오기 때문에 예습 한번 했어요. 그래서 요 속도 가속도는 요게 다고요. 그리고 여기 뭐 시간에 대한 길이의 변화율, 뭐 넓이의 변화율, 뭐 부피의 변화율 나오는데 이거 아까 언급했었던 거와 마찬가지로 시간에 대한 위치의 변화율 그러면 ST를 T에 대해 미분했잖아요. 만약 길이의 변화율 구하고 싶으면 길이 함수 있지, 길이 함수. 뭐 길이 함수 LT가 있다고 해보자. 이걸 시간에 대해 미분하면 이게 길이의 변화율이 되고, 뭐 넓이의 함수가 ST라고 있었다고 해봐. 이거 미분하면 이게 넓이의 변화율이고, 부피 함수가 VT라고 있었다고 해봐. 이걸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게 부피에 대한 변화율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개념 설명 이게 다고, 자, 뭐 예제 풀어보도록 하죠. 더 없을걸, 뒤에? 네, 없죠. 자, 일단 위치 함수 줬고요. 가속도가 6이래. 그러면은 이거 한번 미분하면 3t 제곱 빼기 18t 플러스 18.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 이게 속도니까. 이거 속도거든, 얘가. 한 번 더 미분하면 x2 prime t는 6t 빼기 18이고, 가속도가 6이다. 얘가 6 될 때 찾아야죠. 그 6t는 24가 되니까 t가 4라는 얘기네. 그때 P의 위치 구하라는 얘기는 t가 4일 때 위치, XT가 위치였던 거잖아. 이게 위치고 이게 속도고 이게 가속도란 말이야. T가 4일 때 위치 구하라는 얘기는 x4를 구하라는 얘기죠. x4. 여기다 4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 4. 자, 그 다음 출발 후 처음으로 원점을 지나는 순간의 속도. 자, 처음으로 원점을 지난다. 그러니까 XT 위치 함수잖아요. 위치 함수. 이게 0 될 때를 찾는 건데 출발 후라고 했으니까 이 시간은 0보다 커야 돼. 즉 XT가 0 될 때 찾아야 되는데요. T가 0보다 클 때. 자, 그러면 자, 얘가 0 될 때 찾아야 돼요. 어차피 t는 0보다 크기 때문에 t가 0이 될 수가 없으므로 양변 t로 나눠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인수분해하면 t가 3이랑 6 나오죠? 그럼 처음으로 원점을 지나는 순간의 속도니까 처음이니까 t가 3일 때겠지. T가 3일 때 뭐 구해주면 돼요? x prime 3 이거 구해주면 되겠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자, 넘어갈게요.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의 운동 방향. 위치함수 있고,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건 무슨 얘기냐? 속도가 플러스면 앞으로 전진하는 거고, 속도가 음수면 뒤로 빠꾸하는 거거든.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건 이건 무슨 얘기냐면 속도 함수의 부호가 바뀐다는 얘기예요. 속도 함수의 부호가 변화한다.
속도함수를 찾아야겠네. 자, x prime t를 구하죠. 얘가 3t 제곱 빼기 6t 빼기 9가 되고 3t 제곱 빼기 2t 빼기 3이 돼서 3t 빼기 3, 예, t 플러스 1이 되고, 예, 속도함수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1이고 얘가 3이에요. 네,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는 출발 후니까 0보다 클 때 볼 거거든. 이게 t고 0보다 클 때, 요때만 볼 거예요, 요때. 그랬을 때 이 속도함수의 부호 바뀔 때는 3일 때죠. T가 3일 때, 그때 뭘 찾아야 돼? 순간에 그때 가속도가 그랬으니까 이거 두 번 미분하셔서 거기다 3 집어넣으면 답이 되겠죠. <clears throat> 됐죠? 자, 이번엔 PQ가 서로 반대 방향일 때, 반대 방향이다. 그 속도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고, 속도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는, 자, 미분하면 F'T가 되고요. 미분하면은 G'T가 되는데 이게 부호가 달라야 돼. 그 얘기 무슨 얘기다? 곱했을 때 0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시면 답 나와요. 네. 그렇고, 이제 세 번째. 이번에는 이제 위치함수 좋네요. 위치함수. 높이라고 했으니까 위치지. 이걸 2초 후에 물체 속도와 가속도. 미분 한 번에서 2 집어넣으면 속도가 나오고, 미분 두 번에서 2 집어넣으면 가속도가 나오고요. 물체의 최고 높이. 물체의 최고 높이는 이 위치함수니까 이 위치함수의 최대값 구하시면 돼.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5t로 묶어주면 t 빼기 8 이렇게 되니까, 이게 위치함수가 그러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여기가 0이고 여기가 8이고, 그 위치가 제일 끝엔 여기지. 이렇게. 그리고 x4를 구하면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수직으로 쏘아서 올리는 거니까 이게 물체가 휘 해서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언젠가 내려오겠지. 즉 뭐냐면 올라갔다가 내려간다? 운동 방향이 지금 바뀌는 거잖아요. 즉 속도의 부호가 바뀔 때를 찾아주면 돼. 즉 무슨 얘기냐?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0t 플러스 40 될 텐데 이거 부호가 바뀔 때를 찾아주면 돼. 요거 위치함수 그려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려지지 않아요? 여기 4네. 지금 뭐다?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잖아. 그러면 4초 때까지는 위로 이렇게 올라갔던 거야. 그쵸? 여기 4잖아. 이거 위치함수잖아. 4초 때까지는 어때요? 올라가잖아. 그럼 4초 이후는 어떻게 돼? 내려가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4 집어넣으면 답이에요. 자, 물체가 지면에 떨어진다. 지면에 떨어진다는 거는 위치함수가 0일 때 찾아주면 되겠네.
근데 이것도 쏘아 올리고 t초 후니까, 그러니까 맨 처음에 아직 쏘아 올리기 전에, 즉 t가 0일 때는 생각하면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40t 빼기 5t 제곱이 0이다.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t는 0이 아니니까 양변 t로 나눠주면 t가 얼마나 오니? 8 나오니? 그래갖고 이거 미분해갖고 8 집어넣으면 답 되겠죠. 자, 위치, 속도, 그래프의 해석. 예, 이거 위치함수 좋네요. A랑 C일 때 운동 방향 서로 반대냐? A일 때 지금 위치가 점점점 예, 음수, 작아지고 있는 거지. C일 때는 위치가 점점점 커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거지. 예, 그래갖고 이거는 반대, 맞네요. 예. T가 B일 때는 접선의 기울기, 즉 이게 위치함수니까 이거 위치함수 미분하면 속도거든. B에서의 속도가 궁금하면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봐야죠. 예, 맞는 말. 그 다음에 D에서는 P의 운동 방향이 바뀌냐? D에서 제 속도가 0이거든? 원래 접선의 기울기가 계속 양수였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됐잖아요. 즉 속도가 양수였다가 속도가 다시 음수가 되는 지점이지. 예, 맞는 말이죠. 자, 0부터 F까지는 운동 방향, 아, 아니네. 원점을 한 번만 지나가냐? 여기 위치 0인데? 여기도 위치 0이고. 땡. 다 기역, 니은, 디귿이에요. 더 있네. 아, 이거 엄청 잘 나오지, 이거. 이거 그림자 끝이랑 그림자 이거 구별 잘 하시고요, 이거. 일단은 뭐 1.6m인 학생이 있고, 4.8 가로등이 있고, 0.8m? 얘가 0.8t라고 쓰면 되겠네. 그랬을 때 여기를 x라고 하면 닮은 써야겠다. 요게 1대 3이니까 요게 1대 4가 되겠죠? X 대 뭐 x 플러스 0.8t, 얘는 1대 4다. X 플러스 0.8t는 4x고 얘 3x는 어? 이렇게 나온다고. 너무 잘못하지 않았을까? 아, 뭐야, 1대 4가 아니잖아요. 아, 미안합니다. 1대 3이니까 1대 3 돼야 되죠. 요 1대 3이에요. 틀렸어. X 플러스 0.8t는 3x. 그래서 2x가 0.8t라서 x가 나오죠. 0.4t다.
여기가 0.4t예요. 여기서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그리고 그림자 끝. 그림자 끝이라는 건 그림자 끝 여기 있지. 요놈의 위치를 찾아야 되는 거야. 요놈의 위치. 요놈의 위치라는 건 원래 사람이 여기 있었으면 그림자 끝의 위치도 한 요쯤 있었을 거 아니야. 즉 요놈의 좌표를 찾아야 되는 거야. 만약 사람이 여기 있었으면 그림자 끝은 여기 있을 거고, 사람이 여기 있었으면 그림자 끝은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즉 요놈의 좌표를 구해야 된다는 거야. 그림자 끝을 찾으라는 거. 그 요놈의 좌표라는 건 여기가 1.2t, 0이죠. 즉 이게 바로 그림자 끝의 위치가 되는 거고, 속도 구했으니까 이거 미분하면 되겠죠. 1.2가 되겠고, 그림자 길이라는 건 요 길이만 보자는 거지. 요 길이. 요거만 보자는 거죠. 이게 바로 그림자 길이가 되는 거고, 이거 미분하면 0.4가 되겠죠. <clears throat> 네, 요렇게 되죠. 아마 끝난 것 같은데? 하나 더 있네. 자, 이제 6번 보죠. 일단 반지름 10이고 높이 30인데 매초 1cm의 속도로 수면이 상승해. 수면의 높이가 6이 됐을 때, 그러면 일단은 요 길이가 뭐 t가 된다는 거잖아요. 1 곱하기 t, 그죠? 요 길이 모르니까 내가 x라고 두면 닮음 쓰면 또 t 대 x는 3대 1이니까 x가 3분의 1t가 될 거고요. 3분의 1t 이렇게 될 거고, 수면의 높이가 6일 때라는 얘기는 얘가 6일 때라는 거니까 그냥 t가 6일 때라는 얘기고, 그랬을 때 물의 부피의 변화를 구하라는 얘기는 물의 부피는 3분의 1 파이 곱하기 r, 파이 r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요거 미분해서 6 집어넣으면 답이 되겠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갖고 속도와 가속도 한번 해봤어요. 네.